실제로 제가 안 본 비디오, 유튜브 비디오에 대해서도 돈을 현재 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굉장히 사용자들한테 unfair한 사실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결국은 전화기 쪽에서, 여러분 뭐 전화기 있으면 거의 다 루팅 하실 거 아니에요. 돈 공짜로, 전화 공짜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전화기 쪽에서 accounting이 돼야 되는데 전화기 쪽에서 accounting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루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루팅을 하니까 그러면 과금을 또 속일 수 있을까 봐 걱정이 돼서, 그래서 이제 GGSN, SGSN 사이에서 과금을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오늘 그 발표를 제가 들었는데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들도 많이 나왔고 그런데 좀 알기 쉽게 이제 통신사나 사용자들한테 전달하실 만한 메시지 간단하게 좀 어떤 내용인지 좀 부탁드립니다.
그 이동통신을 쓰다 보면 이제 과금 문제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어떤 데이터를 과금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과금 문제가 이제 많이 생기는데, 한국의 세계 이동통신 회사의 경우에 TCP retransmission이라는 게 있는데, retransmission이 뭐냐면 저희가 네트워크 통신을 전화기랑 말하자면 유튜브랑 네트워크 통신을 하다 보면은 네트워크 전화기가 이제 그 데이터를 못 받는 적, 그러니까 패킷을 못 받는 적이 있습니다. 패킷이라는 게 이제 네트워크의 하나의 단위인데, 패킷을 못 받을 때 전화기에서 네트워크 그 유튜브에게 패킷을 또 보내달라 그러고 얘기했을 때 유튜브에서는 이제 다시 보내줍니다. 그걸 이제 TCP retransmiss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기들이 보냈지만 아직 못 받았기 때문에 이제 다시 보내주는 걸 retransmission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정책상 TCP retransmission을 이동통신의 경우에 과금을 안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결국은 TCP retransmission인지 아닌지 체크를 하는 게 결국은 네트워크에 보면은 요만한 패킷에 header를 보고 이 header에 아 이게 retransmission이다 아니다 이런 거를 이제 판단을 하게 돼 있는데, 그 하는 부분, 그러니까 header만 보고 판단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만들 수 있냐면 전화기랑 유튜브 사이에 인터넷 쪽에 이제 하나의 프록시 서버라 그래서 그냥 컴퓨터 한 대를 두는 겁니다. 이 컴퓨터 한 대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면 제 전화기랑 컴퓨터랑 프록시 사이에 제 전화기랑 프록시랑 유튜브 사이에 통신을 왔다 갔다 하면서 유튜브에서 제 전화기에서 나가는 거나 유튜브에서 들어오는 패킷을 retransmission, 재전송인 것 같이 바꿔 패킷 header만 바꿔주는 겁니다.
패킷 header만 바꿔가지고 보내면 그러면은 이동통신망에서는 이게 retransmission이니까 과금을 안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roxy 서버를 하나를 사용하고 전화기도 물론 전화기 쪽도 이제 고쳐야 되는데 전화기를 routing을 해가지고 말하자면 이게 retransmission 패킷이라도 내 proxy가 보낸 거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이제 고쳐서 말하자면 아닌 것처럼, 그러니까 내용은 어차피 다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그 재전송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껍질은 재전송인 것처럼 만들고 실제 데이터는 다른 거로 받도록 이렇게 하면은 과금이 안 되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전혀 과금이 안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retransmission이라고 된 거에 대해서는 전혀 과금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그 사용자들은 전혀 그 retransmission에 대한 어떤 그 뭐 로딩 걸린다거나 뭐 그런 거는 전혀 없나요?
전혀 없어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요?
예. 그거는 전화기를 routing만 하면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routing만 하면.
예. Routing 해가지고 약간의 modify만 조금만 고치면. 예.
그 아까 그 transmission, retransmission 하는 할 수 있는 장비는 proxy 장비는 직접 그 카이스트에서 개발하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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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구현을 한 거죠. 예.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 해커들이 지금 뭐 충분히 그런 장비들을 개발할 수 있는 뭐 그런 정도의 개발 과정이 인가요?
예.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그냥 뭐 조금 구현 잘하는 사람이라면 쉽게 구현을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 어느 정도 기간이 걸리신 거예요? 연구하시는데?
구현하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그거 그냥 학생들이 그냥 쿵짝쿵짝 해가지고 또 박경수 교수님이랑 저랑 이제 같이 했는데
네. 네.
뭐 학생들이 금방 실제 구현은 아마 일주일도 안 걸리는. 예.
아, 그 논리를 만드는 게 좀 이제 걸린 거지.
그러니까 그걸 조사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던 거지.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런 거를 detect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을 했거든요. 근데 그 개발하는데 시간이 훨씬 오래 걸렸지.
음,
사실 공격 코드 만들고 뭐 그런 거는 일주일도 안 걸린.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그거를 지금 논문으로도 발표하시고, 그다음에 통신사에다가도 지금 연락을 했다고 제가 들었는데, 예.
예, 통신사에도 3사에 다 알려줬고요.
그게 8개월 전이네요.
예, 6에서 8개월 전에 했고, 그리고 그 KR넷에서도 박경수 교수가 발표를 했었고, 예, 그러니까 이제 여러 번 했었는데 이제 한 번도 기사화가 되지는 않았었고, 그래서 여기서 얘기를 하면 기사화가 될 것 같아서.
아, 그러면, 예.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laughs> 그 통신사에서 왜 이거를 간과하는지 뭐 이렇게 좀 생각이 있으신가요?
소비자들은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아마 그러지 않을까.
소비자들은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안 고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소비자 입장에서 손해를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통신사 입장에서 만약에 이게 문제가 되면,
통신사 입장에서 만약 이것들 사람들이 사용하기 시작하면 많이, 그럼 그때 가서 이제 고치려고 그러겠죠.
네. 아, 아직은 큰 자기들도 데미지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많은 그 회사들의 자세가 사고가 안 나면 안 고치겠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이동통신사뿐만 아니라 공개될 때까지 안 고치겠다는 게 이제 대부분의 많은 회사들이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좀 더 이렇게 proactive하게 고쳐 나가야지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죠.
그 해외 통신사들은 같이 적용이 되는 지금 시스템인가요? 해킹.
그러니까 해외 통신사 같은 경우는 또 TCP retransmission을 다 과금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그게 사실은 굉장히 unfair한데 왜 그렇게 하는지 이해는 안 가더라고요. 근데 예, 과금을 안 하고 있어요.
국내 통신 3사만 지금 retransmission에 대해서 과금을 안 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
예. 근데 해외 통신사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제 과금 폭탄 같은 거를 그러니까 10분 만에 뭐 몇만 불 <laughs> 10분 만에 몇만 불 그 말하자면 그 돈을 내게 데이터 사용료를 내도록 만들 수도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꾸로 retransmission 데이터 말하자면 사용 폭탄 말하자면 그런 걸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공짜로 쓸 수 있는 거고 외국은 이제 폭탄 같은 걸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게.
증거도 없고.
지금 그러면 통신사에서 연락이 오거나 뭐 이거에 대한 대응 방안에 대해서 이제 뭐 논의가 된 적은 없어요.
저희는 대응 방안에 대해서 전체 다 개발을 해놨고, 뭐 저희가 가서 발표도 하고 그랬는데 뭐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그 payload, 그러니까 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약간 전수조사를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좀 더 효율적인 확률적인 조사를 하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deep packet inspection, 말하자면 payload를 보는 거예요. Payload를 비교를 하는데 그걸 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만 확률적이면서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혹은 전수조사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둘 다 구현하는데 속도가 충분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둘 다 뭐 deploy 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통신사에서 그걸 막을 수 있는,
예, 솔루션이 있습니다.
아, 그 구체적인 거는 지금 공개는 안 되는 거예요?
예.
오늘도 그 대응 방안에 대해서 크게 이야기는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뭐 해킹 컨퍼런스니까 대응 방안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데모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전화기에서 이제 전화기도 routing을 해가지고 이제 그 네트워크 쪽을 다시 새로 구현을 한 거고, 그리고 이제 proxy 서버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제 proxy에서 말하자면 이제 프로그램을 돌리고, 그리고 이제 실제 사용량이 있는데 뭐 실제 사용량이 전화기에 인쇄가 되고요.
네. 음, 음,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서 실제 비디오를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톰 만화를 보는.
음.
그래서 이제 아톰 만화가 끝나는.
네.
그래서 보시면 실제 데이터를 429메가를 데이터 썼습니다.
네.
근데 과금은 4메가.
4메가 정도.
그러니까 이게 워낙 그 한 번만 제대로 보내고 99번은 retransmission 하는, 그러니까 100분의 1만 과금되도록 만들었었는데 정확하게 100분의 1만 과금되는.
아, 음. 그게 그러면은 루팅을 해서 한다는 게 크게 뭐 어렵지 않나요? 만약에 사용자들이 이제 그런 걸 쓴다, 쓸 수 있다 그러면.
뭐 routing, 뭐 많은 사용자들이 routing 하고 있으니까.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요금제를, 싼 요금제를 들고 뭐 데이터를 엄청 많이 쓰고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매력적인 공격이죠, 어떻게 보면.
예, 예. 어, 음. 혹시 이런 거에 대한 뭐, 아, 해외는 아직 그 과금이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큰 뭐 사건 사례나 이런 거 없겠네요.
해외는 과금을, 예.
그죠? 아직은.
그렇죠. 예.
음,
근데 이거는 사실은 쓰는 사람은 쓰는 거기 때문에.
네,
근데 사실 해외에서 보면은 해킹 컨퍼런스 가면 해커들은 다 인터넷 공짜로 쓴다고, 호텔에서.
네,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는 retransmission tunneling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네,
거기서는 이제 ICMP, ping 하잖아요. Ping, 네트워크 ping.
네.
그러니까 ICMP 패킷에다가 이제 payload를, ping은 어차피 호텔 이제 firewall을 통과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proxy를 하나 두고 또 ping tunneling을 해가지고 호텔에서 이제 인터넷 공짜로 쓰고 이런 것들은 뭐 그냥 일반화된 건데, 이동통신에서 이제 과금하는 걸 피하는 거는 처음 저희가 한 겁니다.
아, 그래. 그 통신사에서 아까 그 방어 대책에 대한 뭐 솔루션 그거는 뭐 통신사에서도 많이 비용이나 좀 어려움이 있는 대응 방안인가요?
네.
안 그러면
근데 과금 쪽은 건드리기를 좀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아, 과금 쪽은 아, 과금 쪽에 어떤 시스템이 붙어야
그래서 예. 과금 쪽에 고쳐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 거를 이제 일부분을 이제 그쪽에다가 그 기술 이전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깔아야 되는 거죠.
아, 그렇게.
예.
알겠습니다. 이번 그 뭐 연구 통신사 관련 그 연구를 하신 뭐 이렇게 뭐 그 처음에 계기가 있었던 건가요?
예.
그러면 뭐.
그냥 심심해서. <laughs> 이동통신 쪽은 이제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냥 뭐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우연히 알게 됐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하여튼 그 통신사하고도 잘 또 그 대응 방안이나 이런 것들 전달하셔가지고 잘 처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